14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예. 여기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꾸짖으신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사람들의 증언을 믿지 아니한 것, 즉 믿음이 없는 것을 꾸짖으셨습니다. 그러면 좀 더 자세히 좀 생각해 보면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혀 믿지 않는 자들이었습니까? 제자들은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에 행하시는 여러 말씀과 표적을 보면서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만큼은 믿지 않았고 예수님께서는 그것에 대해서 책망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지 않아서 예수님께서 그 부분을 책망하신 것입니다. 우리 역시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적으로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부분이 있는 반면 믿음에 바로 서 있지 못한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만 우리가 주 안에 바로 서 있지 못한 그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책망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히브리서 11장 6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믿음이 있는 것. 즉 하나님께서 계시고 그 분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것을 믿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상 준다고요? 믿음으로 주님을 찾는 자에게 상 주세요. 역으로 말하면 믿음이 없거나 아니면 하나님께 구하지 아니하면 거기에 문제가 있다면 상 주시는 부분도 문제가 생기겠죠. 그래서 우리가 바른 믿음을 갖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 바르게 나아가는 이 부분, 즉 성경적인 바른 믿음을 갖는 것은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게 바른 믿음을 가지면 17절에서 18절 말씀 보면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0절 말씀에 보면 제자들이 나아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제자들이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두루 전파했고 그때 믿는 자에게 나타나는 표적이 그대로 나타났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께서 함께 역사하세요. 누구와 함께 역사한다고요? 믿는 자들이 주의 복음을 전파하고 믿는 자들이 주의 일을 감당해 나아갈 때 주님께서 함께 역사하세요. 그럼 주님이 거짓말 하실까요? 우리가 주의 일을 감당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면 주께서 함께 역사하시는 게 진리예요, 아니에요? 진리죠. 이 부분이 우리가 성경적인 바른 믿음을 갖는, 그리고 믿음이 주 안에서 바로 서는 것, 이것이 아주 중요한 것을 보게 됩니다. 반면에 사단은 어떻게든지 믿음을 어떻게 해요? 혼탁하게 만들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개인 경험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신비한 체험이라든지 성경적이지 아니한 다른 것들을 붙잡아도 신비한 역사들이 나타나는 이 부분들을 사단은 어떻게 해요? 우리에게 주려고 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단들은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교회는 야, 남자 하나님이 있고 여자 하나님이 있어. 여자 하나님 그거 믿고 어떻게 해요? 성경적이지 아니한 다른 믿음의 그 안에에 영적인 역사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있으니까 현역들이 쫓아가죠.
신천지 마찬가지예요. 결국은 그 교주가 뭐예요? 성령의 자리를 차지하고 내가 성령이라는 거예요. 그 부분을 쫓아가면 거기에 영적인 부분이 있어요, 없어요? 미혹의 영이 있어요. 그것에 사로잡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을 주 안에서 가질 때에 정확하게 성경적인 믿음을 갖고 그 성경을 따라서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순종해 갈 때, 하나님께 나아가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역사를 이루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도들이 사회생활하면서 성경 말씀을 낱낱이 하나하나 다 연구하면서 그것을 쫓아가는 것은 단순한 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마음 뿌리에 이 부분은 준비하는 게 참 중요하다는 것을 봅니다. 그게 뭐냐 하면 겸손함. 왜 그래요? 예수님의 마음이 겸손하신 거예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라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우선 겸손을 쫓아가고, 또 하나님은 무엇이라? 하나님은 사랑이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 뿌리에 사랑으로 하나하나 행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모든 것이 합력해서 무엇을 이루세요? 선을 이루어요. 가장 기본적인 성경을 다 연구하지 못해도 마음 뿌리에, 마음 근본에 우리가 준비할 이 겸손과 사랑, 이 부분은 날마다 체킹하는 것이 좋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제가 그렇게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안 그러면 금방 교만이 올라오고 금방 미혹의 영이 여러 가지 것들에서 혼란스럽게 만들고, 그럼 어떻게 다시금 내 자신이 겸손해지고 주님의 사랑을 구하면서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한 걸음 한 걸음 이루어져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성경적인 바른 믿음을 가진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능력을 나타내시는가? 17절 말씀을 우선 다시 한번 보면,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뭐라 그래요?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캄보디아에 있으면서 하나님께서 귀한 하나의 저희가 표적을 보여주셨어요. 뭐냐 하면 옴마타라고 하는 이분이 이제 집사님이신데 그 가정을 심방을 갔어요. 심방에서 같이 예배를 드리려고 그러는데 예배 드리려고 하는 그 순간 이분이 두려워서 막 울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너무너무 두려우니까. 연세가 70이시거든요. 연세가 70쯤 되면 이게 죽음에 대한 어떠한 두려움이 사람이 생길 수 있잖아요. 충분히. 이분이 이제 두려워서 그냥 벌벌 떨면서 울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밤에 잠자려고 하면 귀신이 와가지고 자기 목을 조르는 거예요. 그래서 죽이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음에 대한 공포가 있고 그 귀신을 쫓아내는 것을 못하니까 이분이 거기에 꽉 눌려가지고는 눌리니까 그냥 영에 눌리니까 그냥 몸이 그냥 여기저기 다 아픈 거예요. 관절도 아프고 관절이 특별히 좀 약한데 거기에 막 그냥 통증이 엄청 심하고 이 몸 가슴 쪽에서는 그냥 답답하고 뭐 힘들고 막 그런 것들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 순간 그분을 보면서 얘기했어요. 명심하시라고. 성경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뭐라 그래요? 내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능력이 있어요. 왜 능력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그 피값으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새 생명을 갖고 있고 사망의 세력을, 사단의 세력을, 악한 영의 세력을 이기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능력이 있어요. 그분한테 꼭 명심하시라고. 다시 악한 영이 쫓아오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마귀는 물러가라.
한 번만 얘기하면 잊어먹을까 봐 예배 전에 얘기하고 예배 중간에 또 한 번 얘기하고 예배 말미에 또 얘기하면서 반복적으로 이게 너무너무 중요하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단아 물러가라. 그러면 그 즉시로 도망간다. 그리고 드디어 주일날이 됐습니다. 이제 심방에 마치고 집에 오고 그때가 수요일이었으니까 한 3, 4일 후에 주일날이 됐습니다. 오셔가지고 싱글벙글 해가지고 좋아가지고 그냥 가슴 여기 답답하고 아픈 것도 낫고 관절 아픈 것도 많이 낫고 그냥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단을 물러가니까 싹 다 물러갔다고. 물러갔다고. 예, 믿는 자들에겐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근데 여기서 철저히 겸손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왜냐하면 내게 능력이 있어요? 아니에요. 나에겐 전혀 능력이 없어요. 악한 영의 세력을 우리 힘으로 아무리 물리치려고 해도 이게 물러나는 영이 아니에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단아 물러가라, 마귀야 물러가라, 병마야 물러가라 하면 그것은 즉시로 도망갈 수밖에 없어요. 왜요? 예수 그리스도가 승리하셨고 그 이름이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17절 끝에 보면 새 방언을 말하며 라고 합니다. 이 새 방언에 대해서 두 가지 해석이 가능한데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오순절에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하고 그 제자들이 방언을 이야기하잖아요. 그때 디아스포라에서 온 많은 유대인들이 그 방언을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알아들어요. 그러니까 그때의 제자들이 한 방언은 뭐예요? 외국어를 한 거죠. 그래서 디아스포라에서 온 그 사람들이 자기 나라의 언어로 그걸 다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그 외국어를 하게 해 주셨습니다.
또 한 가지는 고린도전서 14장 2절 말씀을 보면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4절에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고린도전서에서 말씀하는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그러면서 이를 알아듣는 자가 없다. 사람들은 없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 한다. 이 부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목회 생활을 쭉 하면서 이 방언에 대해서 어떤 교수님들은 이제 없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근데 목회하다 보니까 방언이 나와요. 다른 사람 성도들 하는 것도 많이 봤는데 저도 기도하다 보면 입술이 꼬이면서 나도 모르는 언어들이 나오게 되더라고요. 이게 있는 걸 어떻게? 있는 거 있다고 얘기해야지. 그 다음에 캄보디아 가서 이 성령 안에서 외국어를 하는 이 은혜가 너무너무 중요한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어떻게 해요? 복음을 증거해야 되잖아요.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하나하나 기도하는데 기가 막힌 지혜를 주세요. 그러면서 그 사람들한테 말씀을 전하고 그 사람들과 같이 찬양하며 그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데 알파벳도 하나도 모르던 사람이 딱 4개월 만에 그 캄보디아 영혼들에게 크마이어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어요. 이것은 은혜가 아니고서는 안 돼요. 진짜 그렇더라고요. 하나님께서 한 단계 한 단계 지혜를 주시며 기도할 때 그 기도에 꾸준하게 캄보디아하고 한국하고 이렇게 비교해 가면서 매일 기도하게 하시고, 또 그 다음에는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여러 번 말씀드려서, 그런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면 이 가능하게 해주시더라고요.
18절 말씀 보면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선교현장에서 이거 경험은 없었습니다. 뱀을 손으로 잡. 근데 사도 바울은 있었잖아요. 멜리데 섬인가 가서 거기서 뱀을 잡았는데 독사예요. 물렸어요. 다들 죽을 줄 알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멀쩡한 거예요. 그러면서 그 다음에 놀라운 복음의 역사들이 거기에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이 또한 전 경험이 없어서 모르겠습니다. 혹 그럴 수도 있어요. 제가 먹었는데 이상이 없었으니까 아직까지 제가 모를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적은 없을 것 같아요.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롯이라고 하는 학생이 있는데 옴나런의 손자예요. 얘가 전날 거의 한 열이 한 40도 올라가고 엄청 아팠다고 심방 가니까 기도해달라는 거예요. 근데 아주 특이한 경험이 무엇이냐면, 보통 기도하면 다른 사람들은 이게 머리가 그냥 조용해요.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냥 아무 반응이 없어요. 근데 걔는 기도하려고 하는 딱 그 순간 머릿속에 영이 들어가 있는지 뭔지 몰라도 머리가 펄떡펄떡 뛰는 거예요. 여기가 느껴져요. 그게 손에. 이제 쭉 기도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니까 어떻게 해요? 그 펄떡펄떡 하던 것이 싹 사라져요. 요번에 한국에 오기 또 한 며칠 전에, 예, 며칠 전일 거예요. 또 얘가 열이 난다 그래서 기도해달라 그래서 기도를 딱 하는데 처음에는 말짱한 것 같아요. 근데 좀 있으니까 또 안에서 벌떡벌떡 하는 것들이 싹 사라져요. 제게 능력이 있어서 만약에 이 말씀을 드린다면 이건 아니에요, 절대. 무엇이 능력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능력이 있어요.
성경에 보면 치유에 대해서 네 가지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보면 첫 번째는 뭐냐면 마귀가 물러가면 치유가 일어나요. 아까 마타 같은 경우가 그런 경우죠. 그 다음에 의사와 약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어떤 부분에서는 의사와 약을 통해서 치유받는 것도 하나님의 치유예요. 이 부분이 있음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극단적인 분은 내가 기도해서 다 나을 거야. 근데 기도해서 나올 수도 있는 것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의사와 약을 통해서 우리에게 치유해 주시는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또 하나는 죄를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치유의 역사를 일으켜 주세요. 저 같은 경우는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평안이에요. 근데 우리 안에 불안과 두려움, 이러한 부분이 튀어나올 때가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 앞에 꼭 물어봐요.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것은 평안인데 왜 내 안에 두려움과 이렇게 저희가 염려와 걱정 이런 것들이 튀어나옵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물어보면 하나님께서 어떤 부분을 꼭 보여주세요. 그럼 그 부분이 뭐냐면 사단은 뭐를 통해서 우리에게 침투해요? 악한 영은 뭐를 통해서 우리를 침투해요? 죄를 통해서. 그러면 죄를 회개하면 어떻게 돼요? 그것이 물러가게 되어져 있어요. 그럼 그때그때마다 꼭 보면 내게 문제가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때 다른 사람 원망하면 안 돼요. 절대. 내가 잘못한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을 하나하나 회개하고 주 앞에 돌아올 때마다 회복의 은혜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네 번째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회복이, 치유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로 설 때마다 주님의 능력이 우리를 휘어잡고 그 주님의 능력 안에서 이 시대를 승리하는 귀한 은총이 우리에게 충만히 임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정확하게 진리예요. 그 진리의 말씀에 우리는 말씀대로 바르게 반응해야 할 책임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책임에 대해서 간과해 버리고 나는 내가 원래 이런 사람인데 라고 쫓아가는 사람은 인생 가운데 계속 롤러코스터가 있어요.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낮아지며 회개하고 성령을 사모하시길 축원드리겠습니다. 15절 16절 말씀 보면 또 이르시되 너희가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라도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왜냐하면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정죄가 있고 둘째 사망의 늪에서 영원토록 고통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게 성경의 증언입니다. 믿는 자들은 구원을 얻습니다. 우리가 그 구원의 은혜 안에 들어왔듯이 우리 가까이 멀리 있는 그 사람들에게 한 영혼이라도, 한 영혼이라도 주께 인도하는 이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임하시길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